안녕하십니까. 기본 압축 이론 강의 12번째 시간입니다. 대리 파트를 보고 있고요. 자, 대리권 대리행위 봤습니다. 아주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복대리 본데 이것도 중요합니다. 복대리도. 자, 복대리는 일단 뜻을 정확하게 숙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뜻 속에서 특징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복임권 및 책임과 복대리 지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조문이에요. 120조부터 123조까지 조문을 이해 암기하시면 돼요. 자, 문제가 저 복대리권, 복대리의 의하고 특징, 요게 이해하기가 대단히 좀 어렵습니다. 자, 그림을 통해서 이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갑이 을에게 A 토지를 팔아달라고 부탁을 해요. 을이 만약에 뭐 예컨대 무하고 A 토지를 매매하는 계약을 했다. 그럼 이게 대리행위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을이 이렇게 대리행위를 하지 않고 또다시 병한테 의뢰를 해요. 자, 땅을 팔아달라고 부탁, 의뢰하는 행위. 이게 수권행위잖아요. 갑이 을에게 땅을 팔아달라고 부탁을 했고, 을이 또다시 병에게 부탁을 해요. 이게 수권행위잖아요. 그래서 병이 갑소의 A 토지를 매매합니다. 누굴 위한 것이면 표시. 갑을 위한 것을 표시. 그러니까 요게 대리행위가 되겠죠. 그러면 그 병의 대리행위는 누구한테 효과가 생겨요? 이 매매계약의 권리와 의무는 을에게 생겨요? 갑에게 생겨요? 갑에게 생기죠. 자, 이 경우 병. 대리인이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 대리인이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 이게 복대리가 되는 겁니다. 개념 정확하게 잡으셨죠? 자, 그러면 복대리. 갑이 을에게 부동산 매각대리권을 수여했는데 좀 전에 그림 그렸죠? 을이 또다시 병을 갑의 대리인으로 선임하고 갑이 을에게, 을이 다시 병에게. 그래서 병이 갑을 위해서 정과 매매계약. 요 병. 요게 복대리가 되는 거죠. 즉 대리인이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 되는 거예요. 자, 문제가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다고 돼 있어요. 을이 병에게 부탁을 하는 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라 대리인 자신의 수권행위죠.
그죠? 대리행위라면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야 되니까. 근데 대리행위가 아니니까 본인의 이름이 아닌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하는 거예요. 여기서 대리인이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다라는 말은 복대리인의 행위로, 복대리인의 대리행위로 본인에게 뭔가 손해가 생기면 대리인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돼요. 내가 책임지겠다. 원래 자기 이름을 건다는 건 책임진다는 의미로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어찌됐건 이렇게 복대리인은 정확하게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 이렇게 명확하게 이해가 안 되면 암기라도 딱 해요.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 대리인. 그래서 특징, 복대리인은 대리인이 선임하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그 의미는 뭐다? 책임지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이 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라 대리인의 수권행위가 되는 거예요. 복임행위라고 합니다. 두 번째, 복대리인은 누구의 대리인이라고요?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절대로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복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할 때는 누구를 위한 것임을 표시해야 돼요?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야 됩니다. 그죠? 대리인 을을 위한 것임을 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표시해서도 안 됩니다. 복대리는 꼭 기억하세요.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따라서 복대리인이 대리행할 때는 본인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야 됩니다. 세 번째, 대리인이 복대리를 선임했다. 대리권을 소멸하느냐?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대리권은 대리권에 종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리인은 복대리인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며 따라서 복대리인을 선임, 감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설령 복대리인을 선임했다 하더라도 대리인의 대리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복대리권은 대리권에 종속하는데요. 두 가지, 범위 및 존재에 종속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여기서 범위에 종속한다는 건 이런 거예요. 복대리권의 범위는 대리권의 범위를 넘을 수가 없어요. 즉 대리권의 범위와 같거나 작아야 됩니다. 복대리권의 범위는 대리권의 범위를 넘을 수 없으니까 같거나 작아야 한다. 이게 범위에 종속한다라는 의미고요. 존재에 종속한다는 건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한다. 이런 뜻입니다. 4번 복대리인은 언제나 대리인의 수권행위를 통해서 대리권이 생기죠. 즉 복대리권은 항상 수권행위에 의하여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언제나 임의 대리인이죠. 법정 대리인이 선임을 해도 임의 대리인, 임의 대리인이 선임을 해도 임의 대리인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복대리인은 법정 대리인이 선임을 하든 임의 대리인이 선임을 하든 임의 대리인과 똑같은 임의 대리인과 마찬가지의 복임권이 인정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뒤에서 보시겠지만 임의 대리인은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복대리도 그대로 적용이 돼서 복대리인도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또 다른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합니다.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하나요. 복대리인도 또 다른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찌됐건 복대리인은 언제나 무슨 대리인? 언제나 임의 대리인. 자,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선임감독권의 당연히 복종하게 되며 설령 본인이 복대리인을 나중에 지명을 했다 하더라도 선임감독 해임은 다 누가 한다? 대리인이 하게 됩니다. 대리인. 이렇게 복대리의 뜻과 복대리의 특징을 정확하게 숙지, 이해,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복대리의 복임권과 책임이 나와요. 120조부터 122조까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122조가 법정 대리인의 복임권 및 책임입니다. 일단 법정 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그냥 법정 대리인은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책임을 져라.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법정 대리인은 본인이나 대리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대리권이 생겼기 때문에 언제든지 아무 이유 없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 복임권 이렇게 되죠. 다만 이렇게 무제한 복임권을 주는 대신 복대리인의 행위로 본인에게 손해가 생겼다면 법정 대리는 무조건 책임져라. 아무런 잘못이 없어도 무제한 책임을 져라. 그게 요 본문의 취지입니다. 법정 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의 의미가 바로 요 양가로 1번이에요. 이 단서에 뭐라고 돼 있어요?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요. 근데 법정 대리 뭐 입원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전조 1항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서 복대리인을 선임했을 때는 무조건 무제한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전조 1항 121조 1항 뭐가 규정되어 있냐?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이란 선임을 잘못한 경우, 선임의 과실이 있는 경우, 감독을 잘못한 경우, 감독의 과실이 있는 경우, 선임 감독상 과실 책임이라고 합니다. 요때만 책임을 지는 거예요. 자, 정리. 법정 대리인은 무제한 복임권과 무제한 무과실 책임을 지는 게 원칙이다. 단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서 복대리인을 선임했을 때는 무조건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선임 감독의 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을 진다. 딱 요렇게 법정 대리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임의 대리가 문제입니다. 120조. 대리권이 법률행위에 의하여 부여된 경우, 이때 법률행위가 뭐예요? 본인의 수권행위. 결국 임의 대리권인 경우 이런 뜻이죠. 그 임의 대리인은 본인의 승낙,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하니까, 아, 원칙, 임의 대리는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하는구나. 원칙 안 되는구나. 당연하죠. 본인이 믿고 맡겼는데 임의 대리인이 함부로 복대리를 선임하면 안 되겠잖아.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임의 대리는 복대리를 선임 못한다. 다만 예외 두 가지. 본인 승낙이 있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다. 그럼 책임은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하게 선임했으니까 무조건 책임지라고 하면 안 되죠. 선임감독상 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집니다. 근데 이 항이 문제죠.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려고 했더니 본인이 복대리인을 지명을 했다. 지명. 쟤를 선임해라. 내가 지명한 애를 선임해라. 선임은 당연히 의리해야 복대리죠.
갑이 선임하면 그건 복대리가 아니라 그냥 대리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지명만 한 경우. 이렇게 본인이 지명을 한 경우에는 을의 책임이 성립하려면 요건이 까다로워요. 첫째, 본인이 지명한 자가, 본인이 지명한 이 병이 그 일을 하기에 능력이 모자라. 부적합한 사람이야. 또는 게을러 터진 사람이야. 둘 중에 하나. 부적임 또는 불성실해. 두 번째, 대리인이 그 사실을 알아. 세 번째, 근데 본인에게 통지, 게을리해. 통지를 안 해. 해임을 게을리해. 태만 또는 해태라고도 하는데 게으른 거예요. 게을러. 게을러. 그때만 책임을 지고 그게 아니면 책임이 없다. 병이 부적임 또는 불성실하지 않거나 병이 부적임 또는 불성실하지만 대리인이 모르거나 병이 부적임 또는 불성실하고 대리인이 알아. 그 본인에게 통지를 하거나 해임을 했어. 이때는 책임을 안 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책임이 없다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임의대리인 복임권과 책임에 관련된 조문 120조부터 122조를 확인한 다음에 저 120조의 본인 승낙과 관련해서 조금 까다로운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없다. 다만 예외적으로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선임할 수 있다. 부득이한 사유는 본인에게 발생한 사유일 수도 있고 대리인에게 발생한 사유일 수도 있다. 뭐 어렵지 않죠. 본인의 승낙이 문제입니다. 자, 본인의 승낙에 대해서는 우리 대법원은요. 첫째, 명시적으로 승낙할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 승낙할 수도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특히 묵시적 승낙이 어떤 거냐? 우리 대법원 아버지가 아들 채무에 대해서 아버지가 담보를 제공해요. 그럼 아버지가 담보 제공 본인이 되는 거고요. 아들이 대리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 아들에게 대리권을 주면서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교부했어요. 이때 수권행위가 있잖아요. 야, 네가 가서 계약해, 담보계약. 이 수권행위를 하면서 명시적으로 복대리인 선임을 금지하지 않았다면 이 수권행위 속에 복대리인 선임에 관한 묵시적 승낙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판례가. 자, 다시 한번 임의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려면 본인의 승낙이 필요하고 그 본인의 승낙과 관해서 대원칙, 명시적 승낙이 있을 수도 있고 묵시적 승낙이 있을 수 있다. 두 번째, 그 묵시적 승낙이 대표적인 게 뭐냐? 수권행위 속에 명시적으로 복대리인 선임을 금지하지 않는 한 복대리인 선임에 관한 승낙이 포함되어 있다. 채권자를 특정하지 않고 담보대출을 위임한 자의 의사에는 복대리인 선임에 관한 승낙이 포함되어 있다. 묵시적 승낙이 들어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예외. 명시적 승낙이 있을 때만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경우가 있다. 지극히 예외적인 거죠. 본인의 명시적 승낙이 있을 때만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경우가 있다. 어떤 경우냐? 대리의 목적인 법률의 성질상 대리인 자신의 직접 처리가 필요한 경우. 다른 말로 대리인의 능력에 따라서 본인의 사업 성공 여부가 결정되는 경우, 같은 말. 사무 처리 주체가 중요한 경우, 대리인의 개인적 능력에 따라서 분양사업의 성공 여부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리인 자신이 직접 처리해야 되잖아. 그 분양 업무를 누가 처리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상가 분양 대행 등 대리인의 능력에 따라 본인의 사업 성공 여부가 결정되는 경우, 같은 말, 대리인 자신의 직접 처리가 필요한 경우, 사무 처리 주체가 누구냐가 중요한 경우, 요 경우에는 명시적 승낙이 있는 경우에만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 반대의 경우 대리인 능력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좌우되지 않고 따라서 대리인 자신이 직접 처리할 필요가 없으며 사무 처리 주체가 중요하지 않은 경우, 대리인 자신에 대한 처리가 필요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명시적으로 금지하지 않는 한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봐야 된다. 그런데 오피스텔, 아파트, 상가 분양대행 등은 대리인 능력에 따라 본인의 분양사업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사무처리 주체가 중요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즉 사무처리 주체가 중요한 경우에 해당한다. 따라서 명시적 승낙이 없이는 복대리인 선임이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 요 문구들이 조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요 문구들을 너무 어렵기 때문에 표현 자체가 내용은 안 어려워요. 내용은 안 어려운데 표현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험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고 잘 안 나왔었는데 최근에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임의 대리인의 책임이 경감되는 경우 말씀드렸죠. 본인이 지명한 경우에는 책임 요건이 굉장히 까다롭다. 이렇게 120조, 121조, 122조 임의 대리 및 법정 대리인의 복임권 및 책임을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복대리인의 지위가 나왔어요. 역시 조문 암기해야 돼요. 복대리는 그 권한 내에서 누굴 대리한다? 본인을 대리한다. 이 권한은 대리인의 대리권의 범위와 같거나 작아야 한다 그랬죠. 이게 권한이 되겠죠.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대리해야 되고 권한을 넘어버리면 무권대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문제예요. 복대리는 본인이나 제3자에 대해, 제3자는 상대방을 말합니다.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라고 해놨는데 대리인과 제3자 사이에 권리 의무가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생각할 수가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요 본인이 문제예요. 복대리는 본인에 대하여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요걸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문 일단 이렇게 돼 있고 특히 2항을 이해해야 되는데, 자, 밑에 1번 복대리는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따라서 누굴 표시해야 돼? 본인을 위한 것임을 당연히 표시해야 되죠. 복대리권의 범위, 대리권의 범위와 같거나 작아야 한다. 특히 작을 때 문제예요. 이게 대리권의 범위고요. 이게 복대리권의 범위예요. 근데 이 복대리인이 자신의 권한의 범위를 넘었으나 대리인의 권한의 범위를 넘지 않았어. 이걸 무권대리로 봐야 되느냐? 그렇다. 복대리인이 대리인의 대리권의 범위를 넘진 않았지만 자신의 대리권의 범위를 넘었어요. 무권대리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3번. 요게 문제죠. 대리는 본인에 대하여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수수료 계약이 있어요. 위임계약이라고 그랬죠. 그럼 대리인은 수임인의 지위에서 보수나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청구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을이 병을 선임했다 해서 갑이 병과 따로 수수료 계약을 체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은 병이 하고 비용이나 보수는 을이 챙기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123조 만든 거예요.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계약 등을 통해서 권리 의무가 존재한다면 설령 본인과 복대리인 사이에는 따로 계약을 하지 않았어도 123조 2항에 의해서 복대리인도 대리인과 마찬가지로 본인에게 보수나 비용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대리인이 본인과 계약에 기초해서 권리 의무를 가질 때 복대리인도 본인과 따로 계약을 하지 않아도 123조 2항에 의해서 대리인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권리 의무를 갖게 됩니다. 그 123조 2항의 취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조문 다 살펴봤고요. 이제 몇 가지. 첫째, 복대리인도 또 다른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는가? 얘도. 근데 복대리인은 언제나 임의대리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대리인에게도 121조, 120조, 121조가 적용되는 거예요. 법정 대리인이 선임을 하든 임의 대리인이 선임을 하든 언제나 임의 대리인이니까 임의 대리인과 마찬가지로 복임권이 있다. 즉 복대리는 원칙적으로 또 다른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없다. 단 본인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복대리인도 또 다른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죠? 다섯 번째, 복대리인의 행위에 대해서도 표현대리가 성립하는가? 일단 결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나중에 표현대리 가면 이런 판례가 다시 나옵니다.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했어. 그리고 나서 복대리인을 선임했어. 대리인이 대리권을 소멸한 다음에 복대리인을 선임했어. 그 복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했어. 요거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이 129조 권한 소멸 후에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이렇게 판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대리인의 행위에 대해서도 표현대리가 얼마든지 성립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이 내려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 복대리권의 소멸. 복대리권의 소멸은 대리권이 소멸함으로써 복대리권이 소멸하는 경우와 복대리권만 소멸하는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먼저 양가로 1번. 본사, 대사성파. 본인과 대리인 사이 원인의 원관계 종료. 본인의 수권행위 철회. 그럼 대리권 소멸하죠? 모두 소멸해요. 복대리권도 소멸하죠. 반면에 복대리인만 사망, 복대리인의 성년후견의 개시, 복대리인의 파산, 대리인이 수권행위를 철회. 그럼 대리권은 그대로 있고 복대리권만 소멸하겠죠. 이런 식으로 대리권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하는 경우하고 대리권만 소멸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로 눈여겨봤다가 복대리권 소멸 사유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복대리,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라고 조금 어렵지만 간단간단히 기억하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파트입니다. 제가 정리해 드린 것만 딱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어려운 무권대리 남았습니다. 무권대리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